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한참 뒤에나 올 것처럼 이야기해놓고는 엄청 금방 왔죠? 그러게요. <laughs> 여러분이 이야기해주시는 것들 하나씩 이렇게 읽었는데 힘이 났나 봐요. 오늘 월요일인데 되게 컨디션이 좋아요. 어제도 새벽에 잤는데 컨디션이 좋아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아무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제 머리를 못 봐주겠어서 머리를 좀 잘랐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드라이도 해주셨는데 약간 문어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뭔가 이렇게 느낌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또 보면 문어가 생각나고. 아무튼 오늘 여러분하고 중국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한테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해주시잖아요, 여러분이. 근데 이렇게 공통적인 질문들을 보면 어떻게 한 글자를 읽기도 버거운데 혹은 한 단어를 해석하기도 버거운데 어떻게 텍스트를 읽고 어떻게 문장을 읽고 문단을 읽습니까? 또 어떻게 독해를 하고 시역을 합니까? 이렇게 많이들 물어봐 주세요. 근데 사실 여러분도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이 그런 거에 대한 답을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근데 그래서 여러분께 항상 답변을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적절한 답변을 내가 못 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하고 오늘 이야기 나누고 싶은 거는 사실 방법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어떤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가 중국어를 공부하면 사실 되게 답답한 부분이 많잖아요. 내가 아까 말했듯이 내가 글자 하나도 모르겠고 성조도 이게 맞나 모르겠는데 어떻게 문장을 하나를 읽고 그러냐. 이에 대한 저의 썰을 들려드리자면 저도 사실은 초등학교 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초등학교 때 중국을 2년 다녀오곤 그 뒤로는 계속 한국에 있었어요. 그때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게 사실은 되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예요. 그 이상을 알기란 정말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정말 어려운 텍스트를 마주하면은 한 글자에서 막히고 막히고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현재 하시고 계시는 그런 고민들을 저도 너무 뼈저리게 느꼈어서 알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거 방금 이 얘기를 듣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그래도 쟤는 2년이나 다녀왔네. 그것도 어릴 때 다녀왔네. 그럼 일단 발음은 완성됐을 거고 기초는 다 완성되었던 상태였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사실 말해드릴 게 없어요. 더 이상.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모든 게 언어가 다 상대적인 거잖아요. 내가 이만큼을 한다 그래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는 못하는 것 같거든요. 나는 못하는 것 같고 자꾸 남하고 비교하게 되고, 저도 초등학교 2년을 살았지만 중국에서 5년 있었고 막 10년 있었고 하는 친구들이 부러웠어요. 너무 부러운 거예요. 나는 조금만 더 있을 걸, 1년만 더 있어 볼 걸, 3년만 더 있었어 볼 걸. 근데 그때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내가 2년을 있건 5년을 있건 10년을 있건 내가 5년을 있었다고 많이 달라졌을까? 그리고 내가 10년을 살았으면 내가 한국어를 이 정도로 할 수 있을까? 모든 게 다 득이 있으면 실이 있는 법이듯이 내가 만약에 중국어를 잘하게 됐다면 한국어가 약했겠죠. 물론 진짜 가끔 가다가 정말 신기한 친구들이 있어요. 한국어도 잘하고 중국어도 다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중국에서 13년 살다 왔는데 지금 아마 그 친구가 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하고 비교하면 정말 한없이 그냥 우울해져요. 우울해져. 그래서 한때는 진짜 그런 친구들 사이에서 그냥 몰래 울기도 하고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왜 몰랐을까요? 지금 알고 있는 사실들을. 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면 저도 피했던 순간들이 되게 많아요. 피했던 순간들. 내가 못하는 게 더 이상 들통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사실 뭐라고 하는 사람은, 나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는데 내가 왜 그렇게 부끄러워하고 창피했을까? 내가 중국어를 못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한국인이란 이유로 못하는 게 당연한 건데, 내가 한국인으로 태어나서 중국어를 잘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왜 그랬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한 게 불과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예전에 한번 이제 그런 중국어나 중국어 번역 관련한 수업을 막 들으러 다녔을 때, 그때 수업을 이렇게 봤는데 수업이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이렇게 문서 하나를 한 단락씩 읽게 해요. 돌아가면서. 그러면은 읽는데 일단 용어가 너무 어려울 뿐더러 나의 중국어 수준은 쉽게 말해서 초등학교에서 중국어 배웠던 수준이나 대학에서 중국어 조금 했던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 법률 문서를 어떻게 읽어요. 근데 그런데 내가 틀려도 다 아는 것처럼 읽었어요. 진짜 웃기죠? 다 틀렸어요. 다 틀렸는데 다 아는 것처럼 읽었어요. 왜 그랬는 줄 알아요? 왜 그랬냐면 내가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중국어를 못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당연하니까 내가 틀리면 선생님이 고쳐주겠다. 내가 틀리면, 솔직히 내가 틀리면 내가 알잖아요. 그리고 나는 이 부분을 알면 되겠다. 근데 또 그걸로 위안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게 당연하다? 이게 좀 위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내가 가진 경쟁력은 무엇일까? 내가 가진 장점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니까 나는 어린 거예요. 나는 젊은 거예요. 내가 같이 수업을 받는 사람들보다 적어도 2년, 3년은 젊은 거예요. 그럼 내가 2년, 3년을 공부해서 저 사람처럼 중국어를 하면 되겠다. 나는 시간을 번 거예요, 시간을. 그것보다 더 행복한 사실은 없었어요. 내가 시간을 벌면, 내가 그 시간 동안 잘 노력을 하면 저 사람만큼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못할 것도 아닌 거예요, 또. 여러분이 저의 영상을 보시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 진짜 많이 틀리거든요. 진짜 많이 틀리는데도 다 잘하는 것처럼 찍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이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저 여기 틀렸네, 틀렸네, 틀렸네 하시나요, 혹시? 저는 오히려 틀린 부분을 발견해 주셔서 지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거든요. 왜냐면 나는 그 부분을 이젠 알게 되는 거니까. 내가 모를 뻔했던, 그냥 모를 뻔하고 넘어갔던 부분들을 이제는 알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얼마 전에도 저의 영상에 한번 진짜 길게 누군가가 피드백을 주셨어요. 되게 쓴소리도 해주시고 그러면서 막 다 하나하나씩 이렇게 지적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거 보고 기분이 안 나쁘더라고요. 여러분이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어요. 저를 많이 다듬어진 모습을 보시는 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주눅들 필요도 없고 내가 중국어를 못하는 게 조금은 덜 잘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중국어를 못하는 게 당연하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난 뒤부터는 나의 실력을 객관화할 수 있거든요. 그런 순간부터 중국어는 느는 것 같아요. 누군가한테 잘한다고 보일 필요도 없고 내가 정말 못하면 못하는 대로 인정하고 나한테 그러면 가진 강점은 무엇일까? 내가 가진 경쟁력은 무엇일까? 내가 저 사람보다 나은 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마 저의 후배들도 영상을 많이 보고 있을 텐데 저를 이렇게 댓글 보니까 언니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보니까 그분들에게는 나이가, 시간이 저보다는 더 여러분이 가진 그런 강점이자 장점이자 기회고 경쟁력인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요. 그래서 중국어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나의 실력을 객관화하고 제대로 직시하는 순간부터 나의 중국어 실력은 조금씩 늘게 되어 있다. 여러분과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한 10분 정도 했는데 제가 되게 신났나 봐요. 머리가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문어 같아서. 네. 여러분의 댓글 중에 혜영님이 저에게 가을바람, 가을 감성 느끼면서 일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어요. 감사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 새벽이 그렇게 부담이 안 되더라고요. 생각하기 나름이지 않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많이 와닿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조급해 하시지 마시고 대신 내가 못하면 그 사실을 그냥 인정해버리세요. 네. 그러는 순간부터 우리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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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한번 달려볼게요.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시면 늦은 밤이더라도 네, 제 말 듣고 나니까 이렇게 책 한 권 펼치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시지 않아요? 네. 여러분 힘든 거 있으면은 우리 같이 나눕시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바로 만나요. 안녕.